가는 또 품바 박사리가 되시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오늘 오늘 저희 원래에 참석해 주셔가지고 감사드립니다.
예, 예. 아이고, 저는 뭐, 참, 바빠서 참석도 못하고.
예, 대통령은 홍준표 찍어주세요.
예, 대통령 홍준표요.
홍준표입니다. 홍준표.
아, 저는,
무야홍, 무대홍.
예, 저는 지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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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우리 공화당에, 우리 공화당에 저, 조, 조원진 대표님 찍으려고 합니다.
예. 예. 아이 치우고 치우고 치우고요 그만 공- 조원진 대도 안 할 사람 뭐 그 그런 사람 뭐하러 찍어요.
예, 치고요. 아, 난, 난 이미 그, 저, 그, 그, 그쪽 넘어갔어요.
예, 무대홍입니다.
예. 예.
어, 홍준표는 홍준표 찍어줘.
어? 홍준표?
아, 찍는 건 자유야. 자유. 응.
다른 사람들은 전부 다 인간성이 안 됐잖아요. 인간이 안 됐어요, 전부 다.
인간이 안 됐어요?
아, 저는 전에도 찍었어요.
예. 이재명이도 그렇고 뭐 윤석열이는 가면 전부 다 가면 쓰고 있는 애들이잖아요.